어? 어?
윤쌤, 보이세요? 저 레벨업 했어요. 네.
축하해요. 축하. <laughs> 축하. 하지 말라. 하지 마! 축하.
오늘은 국회의장에 대한 이야기 같은데요.
음흠.
국회의장은 저번에 저희가 서열 이 위라고 배웠잖아요. 파워가 엄청난 거 아닌가요?
국회의장은 국회 입법부를 대표하는 분이에요.
국회의장은 어떤 권한을 좀 가지고 계신가요?
국회의장의 권한이 많아요. 가장 큰 권한은 직권상정이라는 게 있어요.
직권상정이요?
국회의장의 직권을 가지고 법률안을 바로 본회의에 부의하는 거라.
네.
국회의장이 상임위 법사위를 건너뛰어서 그냥 본회의에 바로 상정을 시키는 거예요.
건너뛴다고요?
바로 스트레이트 가는 거예요.
하는 거예요? 직권상정 이거를 아무 때나 이렇게 써버리면은 문제가
어, 직권상정을 할 때는 법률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천재지변이 있다. 그러니까 비상사태가 있다. 원내 교섭단체 대표 의원들끼리 합의가 있을 경우 세 가지 경우에 한해서 국회의장이 직권상정할 수 있다라고 규정이 돼 있어요. 문제는 항상 그렇게 지켜지는 건 아니다. 그 세 가지가 아닌 경우에 국회의장이 마음을 먹으면 언제든지 직권상정을 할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직권상정을 최근에 한 경우가 있어요. 정세균 국무총리 후보자 임명 동의안 직권상정한 경우가 있어요. 그 당시 국회의장 문희상 의장께서 직권상정을 해서 올리는 거예요. 당시에 이제 야당은 참여를 안 하고 여당 의원들만 가서 표결 처리한 적이 있어요.
네. 그 외에도 여러 가지 권한이 있을 것 같은데 오엑스 한번.
좋아요.
일 번 빠밤.
빠방.
국회의장은 관용차 번호가 일공공이가 맞나요?
음. 예, 맞아요.
아, 맞나요? 아, 일공공일은
<laughs> 일공공일은 대통령의 관용 차량이고 일공공이는 의장의 관용 차량 번호예요. 음흠.
차가 바뀌는 거야? 아니면은 차 번호가 바뀌는 건가요?
아마도 차도 바뀌고 차량 번호도 바뀔 거예요. 근데 제가 다음에 <laughs> 앉아서 보는데 되면 한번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아, 되면 나중에 아, 꼭 되실 거라고 저는 좀 믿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이 번 빠밤.
빠방.
국회의장의 보좌진의 수는 일반 의원의 보좌진의 수보다 많다.
음흠. 네. 일반 국회의원들은 보좌진의 수가 아홉 명인데 국회의장의 보좌진 수는 스물세 명이에요.
아홉 명이요? 어... 그럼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요?
국회의장은 국회를 대표하기 때문에 보좌진들 수가 훨씬 많을 수밖에 없어요.
윤쌤께서도 보좌진이 혹시 몇 명?
저도 아홉 명이에요.
아홉 명. 삼 번.
빠방.
빠밤. 국회의장은 특수활동비를 받는다?
네, 받아요.
어, 특수활동비가 도대체 뭔가요?
국회의장이 의장으로서 일반 국회의원하고 다르게 여러 용처에 쓰는 특수활동비를 받습니다.
네.
국회의원이 받는 수당 뭐 해가지고 구백만 원 정도를 받고 거기에 대해서 특수활동비를 받아요.
그럼 그 돈 혹시 다 어디에 쓰이는 건가요?
어, 제가 안 되어서 <laughs> 모르겠는데 다음에는 <laughs> 되면 자세히 알려드리고, 국회를 대표해서 써야 되고 만나야 되고 처리해야 될 게 많거든요. 근데 쓰기 위해서 특수활동비를 만들어 놨는데 되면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네, 어떻게 좀 선출을 하나요?
<laughs> 어. 국회의장은 국회 본회의에서 무기명 비밀 투표로 선출을 해요. 과반이 넘는 분이 이제 보통 의장으로 선출이 돼요. 근데 의장을 선출이 되면 일단은 자기 소속 정당을 탈당을 하게 돼 있고요.
하기 위해서
어느 한 정당 소속이 아니라 정당이 없는 무소속 의원으로서 중립적 의사 진행을 위해서 정당을 탈당하게끔 돼 있어요.
어떤 정당 이제 출신인지도 상관이 없는 거.
어떤 정당 출신인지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다고 해서 대통령이 있는 집권 여당이 국회의장을 하는 게 아니라 의석수가 많은 정당에서 나온 후보자가 국회의장이 돼요.
음, 네.
그러니까 의석수가 가장 중요해요. 그게 관행이에요. 국회의장을 어떻게 선출하느냐. 당 내에서 의장을 하려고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나도 하고 싶다. 너도 하고 싶다. 여러 사람 있으면 일단 당 내에서 경선을 해요. 보통 의장을 하시겠다는 분들은 이제 중진의원분들이 나서시는 거예요.
중진이.
당내 경선 과정에서 가장 많은 득표를 하신 분을 의장으로 내부적 추천을 하고, 또 다른 당에서도 다수당에서 당내 경선을 통과한 분을 의장으로 하는 데에 대해서 다 관행적으로 다 인정을 해요.
네.
그래서 그 분이 이제 국회 본회의장에서 무기명 비밀 투표를 통해서 이제 의장으로 선출이 되는 거예요.
자세한 설명. 아, 진짜 감사드립니다.
그래요? 많이 배우셨어요?
네. 아, 오늘 진짜 이 국회의장에 대해서 제대로 배운 것 같아요.
<laughs> 아, 문도군 level up 됐죠?
네, 아우, level up 됐습니다.
<laughs> 하여튼 오늘 수고했어요. 다음에도 또 유익한 쩔들 윤쌤이 많이 많이 드릴게요.
부탁드립니다, 윤쌤.
<laughs> 오케이. 정리분도 쩔바!
정리형 여러분, 짧아!
쩔바!
짧아!
<laughs> 쩔바! <laughs>